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 찍기의 전문가 캡틴입니다. 제 언박싱을 마음이 조마조마해서 못 보시겠다고 <laughs> 하는 분들이 계세요. 왜 그렇게 박스를 찢어대냐. 그래서 오늘은 새 제품은 아닌데 제가 갖고 있는 카드 중에서 제일 비싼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갖고 왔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맘 편히 보시기 바랍니다. 얘는 다크맨션 타로고요. 올해 7월에 제가 샀어요. 이거는 국내에서 파는 데가 있어가지고 바로 샀습니다. 산 건 아니고 누군가를 협박해서. 자, 얘는 박스가 다행히도 이렇게 <laughs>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무 좋죠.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뒤로 돌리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쁘죠? 그래서 다행히 여러분이 놀라실 만한 찢어진다던가 그럴 일은 없어요. 이렇게. 아니, 모든 카드를 이렇게 만들어야지. 그렇지 않아요? 아, 귀마 간첩지. 자, 그리고 얘는 해설서가 아예 없어요. 처음부터 없었어요. 갖고 해설서 없이 그냥 유니버설 웨이트를 기반으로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닫았을 때 이렇게 소리는 나요. 완전히 꽉 채워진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보면 여기다 이렇게 놓고 보면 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잘 보인다. 자, 뒷면은 이렇게. 그래서 앞과 뒤가 똑같고요. 그리고 휘어지는 느낌 이 정도. 무광입니다. 그리고 얘를 앞으로 딱 깠을 때 맨 처음에 요 아이가 하나 나와요. 이게 그러니까 무슨 공백 카드? 그러니까 하나 없어졌을 때 쓰라는 거. 딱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추가 카드. 이런 느낌. 무광이고요. 그리고 얘가 이제 껍데기로 하나 들어있고, 메이저부터 보시면, 자, 바보 카드. 예쁘죠? 되게 그림이 세심하고 색깔 예쁘고 그래서 샀어요. 무광이고요. 근데 얘는 셔플할 때 너무 쭉쭉쭉쭉 지들이 달라붙어 이렇게 스프레드 할 때 잘 안 펴지긴 해요. 근데 계속해서 만져주고 이렇게 쫙쫙 달라붙는 거를 좀 손때가 아니라 손길을 좀 타니까 부드러워지더라고요. 그래갖고 저 이렇게 막 스르륵 스르륵 많이 해줬어요. 바보. 그리고 마법사.
아, 예쁘죠? 되게 그림 되게 세심하죠? 세밀하고. 마법사, 여사제. 여사제가, 되게 말랐어. 그죠? 여황제 이쁘죠? 그리고 황제. 황제 너무 늙었어. 황제 너무 늙었어. 네, 해설서가 없어도 이거 유니하고 똑같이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유니 기반이에요. 교황. 교황도 되게 나이가 드셨죠? 그림 되게 세심하죠? 연인. 연인 여기 삼각관계야. 여자가 이렇게 째려보고 있어. 자, 연인. 전차. 이렇게 말 두 마리를 몰고 가는 거. 힘. 사자. 예쁘죠? 예쁘죠? 칼라감도 예쁘고. 은둔자. 수염 되게 길고. 은둔자. 전차리. <laughs> 운명의 수레바퀴가 이렇게 놀이공원에 그걸로 나왔어요. 예쁘죠? 아, 예뻐. 정의카드. 행맨. 귀여워. 죽음. 됐어. 네, 어울리죠, 이 카드하고. 절제. 예뻐. 예쁘다. 악마. 아우, 섹시해. 악마 카드 이렇게 예쁜 거. 어우, 예뻐. 그리고 타워. 저는 이 카드를 메인으로 쓰고 싶은데 아직 오라클 공부밖에 많아서 스타. 잠깐만. 그리고 달. 달 얼굴 되게 크죠? 달이 얼굴이 되게 커요. 태양. 딱 애기들, 이렇게 애기들로 태양. 심판. 유령신부같이. 월드. 제주도 해녀 같지 않아요? 제주도 해녀. 월드. 자, 이제 마이너. 검. 에이스. 윤이랑 되게 비슷해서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가장 슬퍼하는, 그죠? 쓰리 소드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표현됐어요. 이것마저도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 검 4번. 누워있는 건데 여기서는 여인이 이렇게 나왔는데 의미 비슷할 것 같아요. 저한테 유난히 많이 나오는 검 5번. 자, 검 6번. 배 타고 가는 것 비슷하죠? 근데 너무 귀엽죠? 애기들 표정 봐, 표정 봐, 표정. 표정, 애기 표정 너무 이쁘죠? 그죠? 아, 이쁘다. 자, 검 7번. 저 유난히 이 카드 되게 많이 나와요. 검 7번. 딱 느낌 오시죠? 비슷하죠? 검 8번. 검 9번. 침대 위에서 이렇게 고민하는 모습. 검 9번. 아, 10번, 검 10번. 그리고 페이지 소드. 귀여워요. 페이지, 아니다, 기사. 나폴레옹 따라, 이거 오마주한 것 같죠? 그죠? 나폴레옹. 검기사. 검여왕. 너무 이쁘죠? 화려하고, 그림 화려하고 너무 예뻐. 세밀하고 너무 좋아. 아, 예뻐. 검왕. 다음 수트는 완드 에이스, 완드 2번. 이렇게 완드 2번. 뭘 의미하는 걸까요? 웨이트랑 똑같이 하시면 돼요. 해설서가 없기 때문에. 완드 3번. 바다가 이렇게 길로 바뀌어서 나왔죠, 얘는. 완드 4번. 완드 4번. 완드 5번. 얘네들도 막대기 갖고 싸우는 거. 그 다음 완드 6번. 웨이트에서는 승리 축하인데 여기서는 결혼식에 발전된 것 같아요. 완드 4번이 이거고 이제 이게 승리가 돼서 결혼으로 가네요. 그래도 완드 6의 느낌이 이제 이거라는 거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완드 7번 비슷하죠. 완드 8번, 완드 9번, 완드 10번. 우리가 힘들어하는, 지고 가는 카드. 자, 완드 페이지. 귀여워. 완드 기사. 표정 봐, 표정. 강단 있어. 완드 기사. 완드 여왕. 예뻐. 아. 완드 왕. 완드 왕. 킹. 예.
컵 에이스. 예쁘죠? 아, 예쁘다. 잠자리 디테일 살아있는 거 봐. 이거 이 손 막 살아있는 거 봐. 디테일. 와. 투컵 비슷하죠? 비둘기 봐요, 이거. 아, 디테일. 컵3. 여기는 남자가 하나 들었어. 이렇게. 아, 되게 화려하고 예쁘죠? 아, 컵 4번. 비슷하죠? 윤이랑. 컵 5번. 어? 잠깐만. 컵 5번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죄송해요. 컵 5번. 실망 카드. 컵 6번. 애기들 나오는 카드인데 여기서는 여자가 사진 보면서 추억에 잠기는 그런 카드인 것 같아요. 키워드를 이렇게 해서 추측할 수 있어요. 컵 7번 비슷하죠? 컵 8번 비슷하죠? 컵 쌓아놓고 뒤로 돌아가는 거. 컵 9번 얘도 만족하는 카드, 아저씨가 만족하는 카드. 그 다음 컵 10번 행복해 보이는 가족. 아, 귀여워. 아, 예뻐. 컵 페이지. 물고기가 사라졌어요. 아, 여기 잔뜩 있네요, 물고기가. 컵 기사 비슷하죠? 딱 그 물 앞에서 멈춰있는 모습. 컵 여왕 이쁘죠? 아, 가장 여성다운 걸 가장 여성스러운 여왕이 표현하고 있는 거죠. 컵 여왕. 야, 옷도 너무 이뻐요. 컵 왕. <laughs> 컵 왕. 너무, 너무, 아이고, 너무 나이 드셨다. 아이고. 되게 컵이 무거워 보이고 힘들어 보이는데. 아, 컵 왕. 그 다음 드디어 펜타클 에이스. 아, 이 꽃들도 되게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 예뻐. 여러분 이거 꼭 여러분도 사세요. 컵, 아, 2 펜타클, 3 펜타클. 저 왠지 얘가 좋아요. 서로 되게 열심히 협력해서 일하는 느낌이잖아요. 그걸 되게 현대식으로 표현했죠. 그래서 되게 멋있죠, 그죠? 이렇게 현대식으로 표현했어요. 자, 펜타클 4는 어딜 가나 욕심 꽉 쥐고 인색한 사람입니다. 펜타클 5번 마음 아파. 거짓 카드. 아이, 마음이 아파. 표정 봐. 펜타클 6번 나눠주는 카드죠. 이렇게 얘기 나눠주고 있어요. 눈이 뒤에 내리고 있고. 펜타클 7번 농부 카드. 귀여운 아저씨가 펜타클을 수확하는 거. 장인 카드. 펜타클 8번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는 카드. 그 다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펜타클 9번. 돈에 둘러싸인 이런 멋진 싱글의 삶을 살고 싶어요. 저도.
펜타클 10번 가족, 할아버지부터 아기까지 가족. 펜타클 페이지, 머리 되게 파마 되게 잘 나왔네요. 그죠? 펜타클 기사. 펜타클 기사가 딱 정지해져 있죠? 여기서도 정지해 있어요. 이렇게. 펜타클 기사. 펜타클 여왕. 아, 화려해. 너무 화려하고 예쁘죠? 아, 예쁘다. 카드. 예쁘죠? 이 메이크업 이 세심한 거 봐. 아이라인, 요, 아이섀도우 그라데이션 하면 이거 진짜. 자, 그 다음 펜타클 왕. 너무 볼이 쪽 들어가셨어요. 그죠? 그치만 되게 풍요로워 보이죠? 이렇게 다크맨션 카드는 다 보여드렸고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화려하고 디테일도 살아있고 컬러감도 예쁘고, 자, 옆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그리고 겉을 칠해 놓은 게 아니라, 검은색으로 칠해 놓은 게 아니라 아예 이 검은 도화지를 썼기 때문에 굉장히 질이 좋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자, 느낌, 무광이고요. 이 정도로. 아차차차차차. 되게 카드 좀 두껍고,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요 카드, 다크맨션 카드 이렇게 놔야지. 다크맨션 카드 여러분한테 추천드리고 싶어서, 저한테는 가장 비싼 카드라서 자랑도 좀 하고 싶고요. 되게 예쁘니까 여러분도 꼭 사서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은 안전한 언박싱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